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육백이십일 장, 육백이십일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온 마음과 정성 다하여 주 찬양하라. 경배하라 내 영혼아, 경배하라 내 영혼아, 온 마음과 정성 다하여 주 경배하라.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공의로우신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며 공의로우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이해되지 않는 상황에도 하나님을 신뢰하게 하시고 겸손히 그분의 뜻에 순종하게 하소서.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실천하며 살아가게 하소서. 하나님의 전지하심과 공의를 잊지 않게 하소서. 연약한 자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악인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교훈을 무시하거나 외면하지 않게 하소서. 고난 중에도 겸손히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회개의 자리로 나아가게 하소서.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하며 하나님의 공의를 온전히 신뢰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제삼십사 장. 엘리후가 말하여 이르되,
지혜 있는 자들아, 내 말을 들으며 지식 있는 자들아, 내게 귀를 기울이라. 입이 음식물의 맛을 분별함 같이 귀가 말을 분별하나니 우리가 정의를 가려내고 무엇이 선한가 우리끼리 알아보자. 욥이 말하기를 내가 의로우나 하나님이 내 의를 부인하셨고 내가 정당함에도 거짓말쟁이라 하였고 나는 허물이 없으나 화살로 상처를 입었노라 하니 어떤 사람이 욥과 같으랴. 욥이 비방하기를 물 마시듯 하며 악한 일을 하는 자들과 한패가 되어 악인과 함께 다니면서 이르기를 사람이 하나님을 기뻐하나 무익하다 하는구나. 그러므로 너희 총명한 자들아, 내 말을 들으라. 하나님은 악을 행하지 아니하시며 전능자는 결코 불의를 행하지 아니하시고 사람의 행위를 따라 갚으사 각각 그의 행위대로 받게 하시나니 진실로 하나님은 악을 행하지 아니하시며 전능자는 공의를 굽히지 아니하시느니라. 누가 땅을 그에게 맡겼느냐? 누가 온 세상을 그에게 맡겼느냐? 그가 만일 뜻을 정하시고 그의 영과 목숨을 거두실진대 모든 육체가 다 함께 죽으며 사람은 흙으로 돌아가리라. 만일 네가 총명이 있거든 이것을 들으며 내 말소리에 귀를 기울이라. 정의를 미워하시는 이시라면 어찌 그대를 다스리시겠느냐? 의롭고 전능하신 이를 그대가 정죄하겠느냐? 그는 왕에게라도 무용지물이라 하시며 지도자들에게라도 악하다 하시며 고관을 외모로 대하지 아니하시며 가난한 자들 앞에서 부자의 낯을 세워주지 아니하시나니 이는 그들이 다 그의 손으로 지으신 바가 됨이라. 그들은 한밤중에 순식간에 죽나니 백성은 떨며 사라지고 세력 있는 자도 사람의 손을 빌리지 않고 제거함을 당하느니라. 그는 사람의 길을 주목하시며 사람의 모든 걸음을 감찰하시나니 행악자는 숨을 만한 흑암이나 사망의 그늘이 없느니라. 하나님은 사람을 심판하시기에 오래 생각하실 것이 없으시니 세력 있는 자를 조살 것 없이 꺾으시고 다른 사람을 세워 그를 대신하게 하시느니라. 그러므로 그는 그들의 행위를 아시고 그들을 밤사이에 뒤집어 엎어 흩으시는도다. 그들을 악한 자로 여겨 사람의 눈앞에서 치심은 그들이 그를 떠나고 그의 모든 길을 깨달아 알지 못함이라. 그들이 이와 같이 하여 가난한 자의 부르짖음이 그에게 상달하게 하며 빈궁한 사람의 부르짖음이 그에게 들리게 하느니라.
주께서 침묵하신다고 누가 그를 정죄하며 그가 얼굴을 가리신다면 누가 그를 배울 수 있으랴? 그는 민족에게나 인류에게나 동일하시니 이는 경건하지 못한 자가 권세를 잡아 백성을 올가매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대가 하나님께 아뢰기를 내가 죄를 지었사오니 다시는 범죄하지 아니하겠나이다. 내가 깨닫지 못하는 것을 내게 가르치소서. 내가 악을 행하였으나 다시는 아니하겠나이다 하였는가? 하나님께서 그대가 거절한다고 하여 그대의 뜻대로 속전을 치르시겠느냐? 그러면 그대가 스스로 택할 것이요 내가 할 것이 아니니 그대는 아는 대로 말하라. 슬기로운 자와 내 말을 듣는 지혜 있는 사람은 반드시 내게 말하기를 욥이 무식하게 말하니 그의 말이 지혜롭지 못하도다 하리라. 나는 욥이 끝까지 시험받길 원하노니 이는 그 대답이 악인과 같음이라. 그가 그의 죄에 반역을 더하며 우리와 어울려 손뼉을 치며 하나님을 거역하는 말을 많이 하는구나.
욥기 삼십사 장은 엘리후가 욥과 그 친구들에게 하나님의 공의와 인간의 태도에 대해 말하는 부분입니다. 그는 욥이 하나님을 오해하고 있다는 점을 지적하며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볼 때 가져야 할 바른 태도에 대해 가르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태도와 믿음을 점검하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엘리후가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 지혜 있는 자들아 내 말을 들으며 너희 총명한 자들아 내게 귀를 기울이라. 귀가 말을 분별함 같이 입이 음식을 분별하나니 우리가 스스로 옳은 것을 택하고 무엇이 선한가 우리끼리 알아보자. 아멘. 엘리후는 먼저 욥과 친구들에게 귀를 기울이고 분별할 것을 요청합니다. 그는 귀가 말을 분별함 같이라는 비유를 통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과 세상의 소리를 구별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세상의 소리로 육신이 된 것 위에 하나님의 말씀을 적용시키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내 생각, 내 논리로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려고 하니 이해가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세상이 준 지식과 논리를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그대로 흡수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게 힘들다면 일단 말씀을 섭취하면 됩니다. 오로지 믿겠다는 마음으로 섭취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세상의 소리로 육신이 된 석회벽들을 뜯어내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육신을 만들어 가십니다.
우리는 삶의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듣고 있습니까? 감정이나 상황에 따라 하나님의 뜻을 오해하지 않았는지 돌아봐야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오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욥이 말하기를 내가 의로우나 하나님이 내 의를 물리치셨고 내가 정당함에도 거짓말쟁이라 하며 나는 허물이 없으나 화살로 상처를 입었다 하니. 아멘. 욥은 자신의 의로움을 주장하며 하나님이 자신에게 불공평하게 대하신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엘리후는 이것이 하나님을 오해한 것이라고 지적합니다. 욥의 고난은 그의 죄 때문이 아니었지만 욥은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공의를 왜곡된 시각으로 바라보았습니다. 우리의 신앙 속에서도 쉽게 빠질 수 있는 함정입니다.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을 원망한 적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주권과 선하심을 신뢰하며 그분의 뜻을 기다립시다. 오늘 본문 말씀 칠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어떤 사람이 욥과 같으랴. 그가 비방하기를 물 마시듯 하며 악한 일을 행하는 자들과 한패가 되어 다니며 말하기를 사람이 하나님을 기뻐하나 무익하다 하는구나. 아멘. 엘리후는 욥의 말 속에 담긴 경솔함을 지적합니다. 욥은 고난 속에서 하나님을 원망하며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무익하다고 말했습니다. 이는 하나님을 향한 경외심의 상실을 보여줍니다. 주님을 향한 경외는 육체나 영적으로 당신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께서 주신 불과 천둥으로 시내산에서 내려왔어 그분을 향한 경외가 너희 앞에 있어 너희로 범죄치 않게 하려 하심이니라 고 말하, 말했습니다. 또 잠언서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악을 미워하는 것이라. 나는 교만과 거만과 악한 행실과 패역한 입을 미워하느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을 경외한 태도가 희미해지진 않았습니까? 고난과 문제 속에서도 하나님을 예배하며 그분의 주권을 인정합시다. 엘리후는 말합니다. 하나님은 악을 행하지 아니하시며 전능자는 불, 불의를 행하지 아니하시나니. 아멘. 하나님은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의 본성 자체가 선하시기에 하나님께서는 결코 불의를 행하지 않으십니다. 우리는 종종 우리의 한정된 관점으로 하나님의 공의를 의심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의 이해를 초월합니다. 이사야 오십오 장 팔 절에서 구 절에서는 하나님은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역할은 하나님의 공의를 신뢰하며 순종하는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의 삶에서 이해되지 않는 고난이 있습니까? 우리 모두 하나님의 선하심과 공의로우심을 믿으며 그분께 맡기십시오.
엘리후는 하나님의 본질이 선하고 의로우심을 강조하시, 강조합니다. 하나님은 불의를 행하지 않으시며 각 사람의 행위에 따라 공정하게 갚으시는 분이십니다. 이는 하나님의 완전한 공의에서 비롯된 결과입니다. 우리가 세상의 불공평함을 경험할 때 하나님의 공의를 의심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판단은 인간의 한정된 관점으로 이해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공의는 완전하며 그분의 모든 행위는 정의롭습니다. 우리는 삶에서 경험하는 고난과 불공평 속에서도 하나님의 선하심과 공의를 신뢰해야 합니다. 자신의 행위를 돌아보며 하나님의 공의에 따라 살아간지 점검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엘리후는 하나님이 온 세상의 주권자이심을 선언합니다. 하나님은 창조주로서 모든 생명을 주관하시며 모든 존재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 생존과 소멸을 경험합니다. 인간은 종종 자신의 힘이나 지혜로 세상을 다스린다고 착각하지만 우리의 생명조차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이 사실을 깨닫는 것이 하나님을 향한 참된 겸손의 시작입니다. 우리의 삶의 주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인정하며 그분께 감사와 경외의 말씀을 드리시길 바랍니다. 자신의 계획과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아가도록 노력합시다. 하나님은 사람을 외모로 판단하지 않으시며 가난한 자와 부한 자를 공정하게 대하십니다. 이는 하나님의 공의가 어떠한 지위나 조건에 따라 흔들리지 않음을 보여줍니다. 엘리후는 또한 하나님의 심판이 신속하며 확실하게 이루어진다고 말합니다. 세상의 권력과 부조차 하나님의 주권 앞에서는 아무런 영향력을 가지지 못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공의를 본받아 사람을 차별하지 말고 모든 사람을 사랑으로 대해야 합니다. 세상의 부나 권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따라 살아가야 합니다. 엘리후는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의 길과 걸음을 주목하신다고 선언합니다. 이는 하나님이 전지하신 분으로서 사람의 외적인 행위뿐 아니라 마음속의 동기와 생각까지 아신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공의의 심판자이십니다. 사람의 지위나 권력, 명성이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있는 방패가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때로는 한순간에 악인을 멸하시며 그들을 대신해 새로운 사람을 세우십니다. 하나님은 악인의 권력을 무너뜨리시고 그들의 악행이 더 이상 사람들에게 해를 끼치지 못하게 하십니다. 동시에 가난한 자와 곤고한 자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그들을 위해 정의를 이루십니다.
엘리후는 사람이 고난 중에 하나님께 순종하고 그분의 교훈을 받아들이는 태도를 취해야 함을 말합니다. 고난은 단순한 불행이 아니라 하나님의 교훈이 담긴 메시지일 수 있습니다. 엘리후는 욥이 고난 중에 교만한 태도로 하나님께 대답하며 하나님의 공의를 도전했다고 지적합니다. 욥은 고난 속에서 자신을 변호하려다 하나님의 주권과 공의를 의심하는 잘못된 태도를 취했습니다. 엘리후의 지적은 욥이 잘못되었음을 고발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공의를 인정하고 회개의 자리로 나아가기를 권면하는 데 있습니다. 내가 겪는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있습니까? 교만이나 불평을 버리고 겸손히 하나님의 교훈을 받아들이는 태도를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회개의 자리를 통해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순종의 길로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욥기 삼십사 장은 하나님의 공의와 인간의 겸손에 대한 강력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결코 부, 불의를 행하지 않으시며 모든 것을 아시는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은 선한 계획을 이루어 가십니다. 삶의 고난과 이해되지 않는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의 공의를 신뢰하며 겸손히 그분께 나아가야 합니다. 오늘 성도 여러분의 삶에서도 공의로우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분의 길을 따르기를 바랍니다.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